제가 어렸을 때, 음, 한 열세 살 무렵에 우리 부모님, 어, 어머니가 폐암으로 돌아가셨어요. 아버지는 간경화로 그 전에 돌아가셨고, 돌아가시면서, 어, 방사선요법이나 약물치료요법을 하셨는데 참 그때 마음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집에서 제가 어머니를 모시, 모시면서 참 그러한 안타까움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세월이 이제 많이 좀 흘렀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가, 아, 공무원, 공무원을 하고, 어, 계속, 어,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면서 또 공무원이 되고, 제가 대체요법에 관심이 많았거든요. 뭐 황제내경이나 뭐 사상의학이나 그 밖에 뭐 동의보감이나 수지침 이런 데 관심이 많아서 공부 쭉 하고 있다가 어떤 계기가 돼서 공무원을 그만두게 됐거든요. 공무원을 그만두면서 어떤 내가 하고 싶은 걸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던 차에 제 어머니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꼭 그렇게 병원에 의지해서 살다가 가셔야 되나, 그렇지 않고 우리 대체요법이라든가 아니면 식품으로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없을까라고 하다가, 아, 한번 식품으로 좋은 제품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그러다 이천이 년도에 제가 건강원을 차리게 됐어요. 건강원을 차리면서 제가 포도즙이나 배즙이나 이런 여러 가지 즙 종류를 짜서 줬는데, 어느 날부터선가 소비자들이 뭐 인진쑥이라든가 뭐 생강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 또 여러 가지 오가피라든가 이런 걸 가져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전혀 모르는 거였죠. 그래서 어 그러면 내가 이걸 그대로 해서 주면 안 되고 내가 뭔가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이분들한테 좋은 제품을 만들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다시 학교에 가게 됐습니다. 한방제약개발학과 또 식품영양학과 이렇게 가면서 제 전문적인 식견이 조금씩 더 이제 넓어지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가게는 조금씩 더 잘 되었고, 이천팔 년도에 그러면서 법인을 제가 창립을 했어요. 법인 창립하면서 제가 회사의 미션, 이 비전에 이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저희 회사의 어, 사명이 어, 자연사랑, 인간 생명을 지키고 치유하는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우리 이웃, 그리고 지역사회, 그러면서 우리 한국, 대한민국까지도 좋은 제품을 우리 국민들한테 전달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죠. 현재로서는 음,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어, 한번 추론을 한번 해봅니다. 첫 번째는 어, 우리 육체적인 건강. 그래서 우리 자연의 먹거리를 통해서 육체적인 건강과 그다음 정신적인 건강. 어, 제가 힐링센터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런 정신적인 건강까지 치료해 줄 수 있다면 더 좋겠고, 그걸로 통해서 영혼적인 건강까지 치료한다면 어쩌면 참든 건강과학에 가야 될 방향성과 맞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보고요. 그럼으로써 어, 나만의 회사가 아닌 우리 생산자들, 그리고 우리 고객들, 그리고 우리 직원들, 우리 주주들이 함께 모여서 이 회사를 이끌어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현재 갖고 있습니다. 제게 주어진 소명, 어떻게 보면 사명이 있다면 어, 내게 주어진 어, 일터에서, 내 삶의 일터에서 어, 어쩌면 내게 주어진 어, 나의 청지기 역할을 얼마만큼 잘할 것이냐, 또 그럼으로써 어, 우리 고객이 또 나를 찾아주는 우리 참든 건강과학을 어, 신뢰하고 믿어줄 수 있는 그런 진실, 또 진리, 그런 믿음들이 함께 가질 수 있다면 우리 참든 건강과학에 대해서 비전이 있고, 또 그 비전을 우리 직원들과 고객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럼으로써 우리 참든 건강과학이 우리 어, 대한민국에 또 세계로 뻗어가는 그런 어, 일 등 기업, 그런 기업이 한번 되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